신앙 고백 드림으로 오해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팔십구 장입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히소서. 내 생명이 참사랑 향기로 간대마다 풍연하게 하소서. 예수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치사 고통하며 근심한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사륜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사륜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사륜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따라합니다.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이다. 주기도문은 잘 아는 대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가장 바람직한 틀, 모양을 본보기로 제시해 주고 있죠. 뭐 기도의 틀뿐 아니라 우리가 드려야 하는 기도의 내용이 이러이러해야 된다라는 것까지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한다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기쁘게 여기실 것이다. 기도의 틀도 내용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기도처럼 우리가 살아가느냐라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 전능하신 분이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우리의 하나님으로 믿고 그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노력하는 삶이 우리 성도들의 진정한 모습이고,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게 주님께서 제자들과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 주기도문의 참된 정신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기도문 설교 다섯 번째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듣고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갖고 있어요. 여기에서 뜻이라는 원어를 보면은 데레마라는 것인데, 하나님이 원하는 것, 뜻은 하나님의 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인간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알기는 불가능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계시해 주신 아주 극히 빙산의 일각 일부분입니다. 그것이 뭐냐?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 성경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떠나서 하나님을 안다, 아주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가끔 어떤 사람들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직통 계시를 받는다 라고 하는데 이 신빙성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 계시를 주신 이 성경 육십육 권이 있는데 특별 계시로 뭐 또 다른 성경을 주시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대부분을 보면은 신비주의자이거나 아니면은 사이비로 전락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신의 뜻을 우리에게 뭘로 보여주느냐? 성경을 통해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선하신 뜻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오늘 낮에 말씀 맨 마지막 날 만드셔서 앞에 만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마지막 여섯 번째 인간을 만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미 다섯째 날까지 창조한 모든 것을 여섯째 날 만든 우리 사람들에게, 인간에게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위임권을 주셨다는 거죠. 우리 오늘 아침에도 읽었지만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모든 창조물을 위임한 것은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죠. 하나님께 죄를 짓기 전에는 그들의 살아가는 삶 전체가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었어요. 그들은 일을 했지만 땀을 흘리기까지 수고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고민도 없어요. 고통도 없어요. 그들 앞에는 절망, 좌절 없었어요. 오직 뭐만 있었느냐? 기쁨과 행복만이 이 아담 하와의 에덴에서의 삶의 전부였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들의 삶은 곧 최상의 행복이었어요. 그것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다 파괴되어 버렸어요. 하나님의 좋으신 생각이 인간의 타락 때문에 다 없어져 버렸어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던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졌어요. 죄 때문에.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인간에 있어서 삶에는 희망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좋으신 뜻을 알 수 없으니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아닌 죄악의 길로 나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좋으신 뜻을 가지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탄은 인간을 파멸하고 멸망하는 악한 꾀를 가지고 있지만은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고 또 인간에게 생명을 주려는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을 다시 살려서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 하나님 우리를 에덴의 아담과 하와가 죄 짓기 전에 상태로 되돌려 놓기 위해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지만은 사람의 몸을 빌려갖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게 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여러분 개개인을 위해서 각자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주님이 언젠가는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신다. 그래서 우리에게 천년 왕국을 베풀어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믿으면은 그 어떤 누구도 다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이요 좋은 생각이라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희망일 수밖에 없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하는지 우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믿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가장 선하고 기쁜 뜻이 바로 나 보내신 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세상의 그 어느 선물보다도 귀한 선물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 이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의 선한 뜻, 하나님의 생각은 이 땅에 이루고자 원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나님의 선한 뜻이 하나님과 인간의 깊은 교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시거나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전부 부담이 없는 관계를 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고 깊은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그 막힌 담, 죄 때문에 막힌 담을 헐고자 어마어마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본체지만 인간의 육체를 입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갖고 우리 인간들처럼 뱃속에서 열 달 동안 고생을 해서 이 땅에 오신, 그러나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같지 않는 죄 없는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 그래서 이 성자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뭘 했습니까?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를 대신 다 받았습니다. 죄값을 다 치렀습니다. 저주의 십자가, 하나님과 인간과의 막힌 담을 헐게 했고 하나님과 우리를 회복시키는 중보의 역할을 우리 예수님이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 주신 최고의 복이라. 이것보다 더 좋은 복이요 선물이 없다는 거죠. 우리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에게서부터 출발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칠대 연합, 탄생에서부터 마지막 천년왕국을 베풀으신 그 예수님을 인정하고 믿는 자 다 구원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거죠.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기쁨의 복음 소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워진 우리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세운 교회입니다. 인간에게 생명을 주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또 우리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복음을 싣기 위해서는 우리의 어마어마한 수고와 어마어마한 노력이 뒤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 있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희생이 따르고 수고가 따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수고와 희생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구원의 감격을 누리도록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이 없어갖고 뭐 지혜가 모자라갖고 능력이 모자라서 우리에게 그걸 맡긴 거냐? 아니라는 거죠. 복음이라는 거는요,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들을 수가 없잖아요. 인간이 복음을 듣지 않고는 결코 구원을 얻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순절 성령을 받은 베드로를 보세요. 예루살렘에서 절기를 지키려고 각국에서 몰려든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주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씩이나 되었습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 때문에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방 종교를 믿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았습니다. 복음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볼 때 아이고, 가방끈도 짧은 게, 나이도 많은 게, 살지도 잘 못하면서 예수 믿으라고. 그럼 차라리 니나 믿어. 나는 나를 믿겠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능력이 있어요. 생명력이 있다는 겁니다. 미련한 우리의 말 한마디를 통하여서 구원받는 자가 많이 일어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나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 때문에 주님을 영접하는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의 선한 뜻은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생명도 얻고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천국에서도 참된 행복을 누린다는 거죠. 영원한 행복의 출발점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선, 천국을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은 이 땅에 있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네? 이 땅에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선택하지 않으면 영원한 세계에서는 행복이 보장 안 됩니다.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떠나간 기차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우리 모든 인간에게 행복이 주어지죠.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인류에게 가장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를 이웃에게 전하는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 구원의 기쁜 소식 때문에 그들이 구원받는 뜨거운 감격의 구원의 은혜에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오늘 먼저 믿는 우리들의 책임이라는 사실. 하나님은 죄인 하나가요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천국에서 구원받은 의인 아흔아홉 명보다도 죄인이 한 사람이 구원받고 천국 올 때에 하나님은요, 우리 주님은 신발도 안 신고, 우리말로 신발도 안 신고 맞이한다고 해서 기쁨으로. 그만큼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의 이웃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별과 같이 빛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라고 하신 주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가정이, 또 내가 섬기는 교회가, 또 이 대구 땅이, 이, 이 우리나라가 지구촌 곳곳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 구원받은 백성들이 날마다 날마다 늘어나는, 그리하여 전 세계 모든 종족들에게 주의 복음이 증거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 구십일 장 부르겠습니다. 구십일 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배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저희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하고 우리 선교 교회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하신 주님의 기도의 가르침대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기업 위에 우리 남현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